안녕하세요. 서은희의 굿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이제 부적 같은 좋은 이런 기운을 좀 가진 것들 있잖아요.
있죠.
네, 이런 것들을 뭔가 소지하고 싶은데 부적은 무언가 좀 부담이 된다거나 할 때 지갑 속에 좀 넣어놨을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어떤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가지고 다니면은 좋은 그림들, 가지고 있으면 나한테 약간 운기를 갖다 줄 수 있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리는데, 이거는 이제 뭐 띠별로 다 똑같진 않아요.
네네. 음, 네.
띠별로 이제 가지고 다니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소띠, 닭띠, 뱀띠들이 갖고 다니면 좋은 거.
음,
요즘 뭐 용의 그림은 많이 아실 거라 생각을 해요.
네.
청룡하고 황룡 그림을 가지고 청룡, 황룡이 이렇게 싹 있는, 같이 마주보고 있는 그림이나 여의주를 물고 있는 용의 그림을 갖다가 가지고 계시는데, 회사라 그러면은 이제 뭐 책상 있는데 아니면은 서랍 안에 뭐 아니면 많이 쓰는 수첩 안에 이렇게 넣어놔도 굉장히 좋으신데, 가지고 다니면 더 효과적이에요.
네네. 음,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다니면은 이 용은 비범한 어떤 힘이 있잖아요.
네.
또 하나 우리는 이제 용신이나 뭐 많이 이제 칭하고 많이 위하는 이제 신령님 중에 하나인데, 용은 또 하나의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약간 굽이쳐서 약간 와야 돼요.
그렇죠. 네네. 음, 아, 음,
그래서 접을 때 이렇게 접어야 됩니다. 굽이쳐서 나한테 들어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이렇게 접어서 꼭 지갑 안에 넣어서 갖고 다니십시오.
네.
그러면은 조금 일적인 게 많이 순환되시고 또 하는 일이 조금 잘 되실 거예요.
음,
또 호랑이 띠하고 말띠, 개띠, 이분들한테 좋은 거는 한 쌍의 호랑이 그림이에요.
네. 음,
이 한 쌍의 호랑이 그림을 갖다가 이 그림은 이렇게 반으로 접으셔야 돼요.
음, 네네.
한 쌍이 마주보게. 이 마주보게 이제 접었을 때 더 기운이 많이 좋아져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지갑 안에 넣으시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시는데, 호랑이는 영험한 동물로 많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
무속에서는 산신님이 호랑이 모습으로 나오신다.
네.
그리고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나쁜 액운이나 기운도 막아준다. 예, 그래서 굉장히 또 좋은 역할도 하시고, 또 하나는 호랑이는 또 이제 그 힘의 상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뭐 기운이 떨어진다, 일이 잘 안 풀린다, 또 하나는 뭔가 사람하고 대화할 때 내 말이 좀 잘 안 돼, 이럴 때 이렇게 반으로 약간 접어가지고 지갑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뭐 조금만 주머니에 넣어서 다니셔도 굉장히 좋으세요.
음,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돼지띠, 토끼, 양띠 분들한테 좋은 거.
네.
이분들한테 좋은 거는 7마리의 학이에요.
학이요?
네.
아, 그러면 학의 그림이 일곱 마리가, 어,
7마리가 꼭 있어야 됩니다. 7마리라는 이 학은 우리가 보면은 약간 이제 도사 신령님이나 아니면 학은 선신으로 되어 있어요.
음,
내가 신과 같은 그런 이제 힘을 가지고 계시다. 그리고 이제 학은 날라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펴가지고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음,
어떤 분들은 뭐 이거 이렇게 코팅해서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요.
음,
그래서 그렇게 갖고 다니시면 많이 도움이 되시고, 또 하나 쥐띠하고 용띠하고 원숭이띠 분들, 이분들한테 좋은 게 있어요.
네,
또 봉황이나 주작의 그림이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용이 이렇게 밑에 있고 위에 이제 봉황이 이렇게 있는 그림도 무방하세요.
음,
그래서 약간 봉황의 그림을 가지고 이렇게 접으셔야 돼요. 봉황이 딴 데 날아가면 안 되잖아.
네네.
<laughs> 그래서 약간 이렇게 뭐랄까 지갑처럼 주머니처럼 이렇게 싸는 느낌으로 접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지갑에 넣고 다니시면은 이분들한테도 이제 운기나 상승이나 또 하나는 일적인 거나 또 하나는 이제 뭐 시험을 보러 간다 이럴 때 넣어주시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세요.
음, 아, 네. 네네. 음.
다음에 또 좋은 얘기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